So easy, 왕홍 easy. 안녕하세요. 오브라운의 왕홍 전문가 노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브라운의 김이사입니다. 자, 야심차게 시작했던 왕홍이지가 이제 벌써 시즌 3도 끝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간은 정말 빠르겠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겠습니다.
<laughs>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또 추가로 이번에도 문의해 주신 사항이 있는데 하나씩 한번 공개를 하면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연령별로 선호하는 그런 카테고리나 제품이 다르듯이 이제 선호하는 왕홍도 물론 다르겠죠.
네, 맞습니다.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90后, 90년대생 사람들이는 좋아하는 왕홍은 대표적인 小猪佩奇라는 그런 캐릭터 있어요.
小猪贝파이치,
佩奇. 네. 小猪佩奇라는 애니메이션은 성인들이 더 좋아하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80后들이 좋아하는 왕홍은 예를 들면 요즘 인기 많은 가수 펑티모입니다.
펑티모.
네, 펑티모는 옛날 노래를 항상 부르는 가수입니다.
아, 펑티모 압니다.
네, 한국에서도 인기 많아요.
펑티모 압니다. 맞습니다. 한국의 그런 무한도전에 있는 그런 토토가나 아니면 슈가맨 이런 프로에 나오는 건가요?
중국판 백명가왕에서 나타났습니다.
아, 중국판 백면가왕?
복면가왕. <laughs>
이번 질문은 저도 정말 궁금했던 겁니다.
네.
2편 지역별 타겟에서 얘기한 중국의 도시별 등급이 있습니다. 중국에는 도시가 등급으로 나눠져 있다. 그 등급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좀 어렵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한테 좀 어렵지만 얘는 학교에서도 배우고 시험도 해봤어요.
그러면은 이런 걸 어떻게 구분을 해요? 기준이 따로 있나요?
네, 사실 기준은 되게 많아요. 보통 도시의 전체적인 수도
도시 등급의 기준은 도시 인구수, 규모, 총 GDP, 1인당 GDP, 전체적인 발전 규모 등을 고려해 국가에서 등급을 매깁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부분은 국가가 정하는 거예요.
아, 국가에서 정해준다.
네, 여러 가지 종합 이런 수치를 보시고 그리고 순위를 나타나는 거예요.
아, 그럼 이 등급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나요?
네, 맞습니다.
그럼 특 일선 도시 이런 건 다 알겠더라고요.
네. 네.
샹하이를 대표 주자로 해서 이런 건 알겠는데 나머지 도시들은 좀 어렵습니다.
네, 맞아요. 네.
1성과 2성 도시 물론 많이 다르겠죠.
네.
그러니까 중국에 있을 때는 날씨도 다양하고 그리고 도시 사람의 습관, 문화 차이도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바다 근처의 도시는 미리 개방하고 사람들의 생각도 좀 개방적인 면이 있어요. 그리고 내열 지역에서는 요즘은 새로운 문화를 받아서 조금 더 발전시키고 있어요. 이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역마다 취향랑 쇼핑 구매 지역마다 <laughs> 잠시만요. 말씀드렸듯이 제품 구매 취향도 다른 거거든요.
취향.
취향.
중국말로?
취향?
去向。
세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이제 한국에서도 올해 연말부터 이제 전자신분증을 도입을 한다고 해요.
네.
근데 그 3편에서는 또 저희가 전기자동차하고 전자신분증 얘기를 했는데, 전자신분증이 그 진짜 신분증하고 같나요?
네.
중국에서?
네, 사실 진짜 신분증이에요.
진짜 신분증이에요?
네, 우리도 2018년 말부터 실행하고 있어요. 중국 사이트에서 신청하면은 바로 발급받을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알리페이랑 위챗에서 연결돼 있어요. 사람들이 이거를 가지고 지하철, 호텔, 그리고 공항까지 가면 되게 편안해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편하겠네요.
네, 맞아요.
그럼 얼굴 인식하는 거죠?
네, 얼굴 인식도 같이 연동되어 있어요. 호텔 가면 앞으로 원래 호텔 가면은 카드, 룸 카드 필요하지만 지금은 룸 카드도 필요 없고 얼굴 인식만 있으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도로 만들었는데 그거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한.
그렇죠. 저는 중국 갔을 때 제 얼굴은 중국 정부가 제 얼굴도 가지고 있나요? 그리고 전기 자동차 중국에서 진짜 인기가 정말 많나요?
네.
실질적으로?
네, 지금은 인기는 많이 끌리고 있어요.
인기가 많이 끌리고 있다? 보글보글?
작년에 중국 전기 자동차의 규모는 180억 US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180억 US 달러. 제가 대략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21조.
네, 맞습니다. 보통은 학교 그리고 중국에서 땅 되게 넓으니까 아파트 단지 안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공동구매 제품에 대한 질문인데요.
네. 네.
그 4편에서 공동구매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줄여서 이제 공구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laughs> 공구.
한국에서랑 비슷한 공구.
맞습니다.
네.
어떤 걸 많이 사고 파나요?
사고 파는 제품도 있고, 근데 더 다양한 거는 서비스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서비스요?
네.
서비스라면 뭐 뭐 이렇게 이용 티켓 같은 거? 뭐 이런 거?
네, 이용 티켓, 뭐 영화 티켓, 콘서트 티켓, 그리고 여행 패키지, 다양한 서비스를 다 가능해요.
제품이 아니고 서비스를 판매를 한다.
네.
특이하네요, 되게.
네, 맞습니다.
그럼 그런 걸 어디서 주로 판매를 하나요?
되게 많아요. 지역마다 그리고 동네마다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앱이 한 1,000개 넘었습니다.
1,000개요?
네.
맨날 1,000개래. 중국은 뭘 하면 맨날 1,000개, 다 1,000개, 100개, 뭐 이렇게 기본 수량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라소라라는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돼요. 보통 지역별 상품표를 선택할 수 있어요. 대부분 제품은 70% 이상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70%요.
네, 맞습니다.
70% 할인.
네.
그럼 도대체 원가가 얼마입니까? <laughs> 아, 그럼 중국에 가면은 저도 한번 써봐야 되겠네요. 자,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은 오브라운으로 연락을 주세요.
꼭 연락주세요.
꼭 연락 주세요.
再见。
再见. 안녕.